움직이든가 감전되든가 마음대로 해.
누가 옷을 저렇게 잘 차려입었지? 아, 또 다른 나로군 그래.
간다!
간다.
탈출! 하나 처치!
재장전 중.
움직이자! 지름길! 잘 가! 세 명 처치! 가자 가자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무 느려! 간다!
네온 에이스?
간다! 움직이자! 시작이다! 움직이자! 저리 꺼져!
더 잘해봐.
간다! 운반자가 처치됐어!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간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 지름길! 스파이크 설치 완료!
드론 출격.
움직이자! 가자! 전기 충격!
충격 화살.
자, 가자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탈출! 지름길이다! 저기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가자! 스파이크 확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차원문이 닫혔다. 지나가지.
산 시작이다.
시야 확보 중. 적을 발견했다.
간다!
대장전 중.
간다!
네 패배야.
움직이자!
스파이크 설치.
충격 화살이다.
제거 완료. 간다. 충전이 필요해. 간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
B에서 적 발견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포착. 궁극기 준비 완료.
절대 멈추지 마. 혼자 살아남아도 끝까지 싸우라고.
앞쪽 정찰 중.
가자 가자. 탈출. 새롭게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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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간다. 간다. 궁극기 준비. 운반자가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가 처리하지.
산 시작이다.
중앙에서
자, 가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함정이 파괴됐어.
스파이크 확보. 공간이동.
이 길이야. 간다. 움직이자.
수비 시작 지점에서 적 발견.
간다. 여길 감시할게. 운반자가 처치됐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이쪽이야.
지나간다.
간다. 가자, 가자. 저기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탈출. 찌릿할 거다.
앞쪽을 정찰한다.
지나갈게. 고생했네. 간다.
예, 적발견. 저기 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공수 교대.
다섯이든 열이든 무슨 상관이야.
공격팀 승리.